이제 공부하면서 어차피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현지 와서 한번 직접 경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렇게 왔었고, 음, 그 당시까지만 해도 이제 개인적인 취미 생활도 거의 관심 많아서 또 한국 오고 싶었는데, 어, 그 꿈이 지금까지 바뀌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꿈이 살짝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음, 뭐 교수 되는 것도 어느 정도 꿈인데 그 꿈이 약간 나중에 생겼고, 개인적으로 운동 좋아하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첫 번째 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합기도 도장을 차리고 싶은 그런 꿈도 생겼어요. 근데 그거는 최근이었고, 그 전에는 그냥 단순히 그 운동이 좋아서 계속 해온 거고. 근데 사람이라는, 그러니까 사람의 꿈은 제가 볼 때 계속 바뀌는 것 같고, 그리고 바뀌는 것도 되게 좋은 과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도 어떤 특별한 꿈이 있으실 때 그 꿈을 추구하고 이룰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예를 들면 어, 나는 사실 문학이 좋은데 작가 되고 싶, 그러니까 문학이 좋아서 사실 문학 쪽으로 계속 공부하고 싶은데 음, 그냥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 그냥 정확하지 않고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넌 차라리 공무원, 공무원 되라 이렇게 얘기하면 이 문학이라, 문학이 좋다는 건 아, 그래도 꿈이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기자 되든 작가 되든 아니면 방송국에서 일하든 신문사에서 일하든 이 꿈을 이룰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단 말이에요. 현실적인 그런 방식들. 그래서 현실성과 이 꿈을 어떤 타협을 찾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여기 안에서 내 꿈이 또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나의 최고의 목적을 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생관이라는 거. 여러분 예를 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기한테 꿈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어, 아침 일어났을 때 제가 드는 첫 번째 생각과 아침 식사 생각 말고, 그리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들, 어떤 열정들, 어떤 취미들, 그런 것과 그 다음에 객관적으로 우리 날아가는 새처럼 나는 나중에 한 팔십 세, 구십 세 되면은 죽을 것 같아. 그러면은 내가 죽기 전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드는 생각이 나는 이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난 행복했어. 그러니까 좀 끔찍한 어, 상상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한번 죽기 직전에 무슨 생각 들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 나의 인생을 이렇게 살아왔다. 나는 그렇게 좋았어. 그러면 그거는 자기한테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몇 년 동안 계속 바뀌지 않으면은 그거 나의 운명이라는 거 이제 깨닫는 것 같아요.